이천이십오 년부터 사용할 검정 한국사 교과서 아홉 종이 심의를 통과해가지고 지금 내년부터 각, 각 학교에서 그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몇 차례에 걸쳐서 이제 집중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전체적인 틀은 근대 이전 한국사의 이해, 근대 이전 한국사의 탐구, 그 다음에 근대국가 수립의 노력, 이렇게 써놓아 가지고 결국은 근대국가 수립의 노력의 첫 번째가 개항이다. 그래서 일본으로부터 강제 개항된 것이 진정한 역사의 시작이다. 이런 식으로 인식되게 목차를 짰다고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바로 그 검정교과서 일 권에 담겨 있는 근대국가 수립의 노, 그 노력이란 항목 속에 담겨 있는 일본에 대한 칭송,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 <clears throat> 천팔백팔십일 년에 고종 때 조사시찰단이란 걸 갖다가 일본에 보낸 적이 있어요. 별 대단한 시찰단도 아닌데 모든 교과서에 이 내용이 다 들어간 걸로 봐가지고 검정에 반드시 조사시찰단이란 내용을 쓰도록 그 편수지침에 예, 나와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천팔백팔십일 년에 조선 사람들이 일본에 가가지고 본 견문록을 실으라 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 중에 하나 동아출판사에서는 도쿄의 야경이라는 제목으로 일본 도쿄 국립박물관의 사진을 갖다가 실어놨는데요. 견문록이 도로의 양옆에는 회기등을 줄지어 세우고 그 위에 유리등을 달아 저물녘에 불을 붙여서 새벽녘까지 끄지 않는다. 강문영이란 사람, 뭐 아는 사람이에요? 저 아는 사람 백 사람 중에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거기에서 일본 견문사전이란 책에서 찾아가지고 써놨는데, 결국 이거를 보는 학생들이 무슨 생각을 하게 되겠어요? 이때 조선은 밤중에 새까마잖아요. 어, 일본은 천팔백팔십일 년에 벌써 도로에 그 가로등이 있어가지고 새벽녘까지 그냥 밝은 나라네. 어, 그러니 저 나라가 우리 먹어야지. 저 나라, 저, 저런, 어, 밝은 나라가 어두컴컴한 조선 먹어야지. 그렇게 배치를 해놓은 거예요. 결국은 이야기는 뭡니까? 낙후된 조선은 일본을 본받아 가지고 일본 열심히 따라가든지, 그게 안 되면은 뭐 됩니까? 일본에 먹혀야 된다 하는 이야기죠. 사회진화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 강자가 약자를 먹는 건데 조선은 발전을 못했지 않느냐, 그 얘기를 써놓은 겁니다. 또 하나 제가 놀란 게 이 후쿠자와 유키치라는 인물을 사진까지 실어가지고 써놨는데요. 이게 시마스란 출판사에서 이렇게 써놨어요. 후쿠자와 유키치의 문명론의 개략 해가지고 후쿠자와 유기치가 학교, 상공업, 육해군 등은 모두 문명의 외형에 불과하다. 이들을 이루기는 어렵지 않다. 비물질적인 어떤 것이 있으니 그것은 볼 수도 들을 수도 없고 사고 팔 수도 없으며 꾸고 갚을 수도 없는 것이지만 온 나라에 퍼져 있고 그 영향이 강해서 그것 없이는 어떠한 외형이라도 전혀 쓸모가 없는 것이다. 그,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곧 문명의 정신이다. 후쿠자와 유기치 문명론의 개략 해가지고 일본은 저렇게 후쿠자와 유기치는 뭐 일본의 지폐의 수록 인물이에요. 일본인들이 뭐 존경하는 인물이죠. 왜냐, 일본은 역사 청산을 전혀 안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후쿠자와 유기치를 갖다가 후쿠자와 유기치 문명개화론을 주장하여 일본의 근대화에 큰 영향을 미쳤다 라고 써놨어요. 근데 후쿠자와 유기치가 우리는 어떻게 봤냐 하는 이야기죠. 후쿠자와 유기치는 그 이전부터 사회진화론에 입각해가지고 우리 선진국인 일본이 저 이 미개한 중국과 진화와 이 조선을 갖다가 이 개화시켜야 되는데 말 안 들으면은 협박해가지고라도 해야 된다. 일본이 남을 위해서 그렇게 하겠어요? 결국은 자기네가 개화시켜 주려고 하는데 안 하니까 우리가 먹어야 된다. 일본이 먹는 것이 한국의 해도 좋다. 이게 식민지 근대화론이고 사회진화론이에요. 사회진화론이 뭐냐면 <clears throat> 영국의 허버트 스펜서라는 사회학자가 다윈의 생물진화론을 갖다가 사회에 적용시킨 건데요. 그 내용이 뭡니까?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먹는 게 진화라는 거죠. 그래서 당시에 이제 아나키스트들, 사회, 그, <clears throat> 사회주의자이자 번역이 잘못돼서 무정부주의자라고 불렸던 아나키스트들은 크로포트킨이 뭐라 그럽니까? 상호 부조론을 이야기하잖아요. 다윈의 종의 이론이나 사회진화론은 전부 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힘으로 먹는 것이 진화다라고 주장하는데, 크로포트킨의 상호 부조론은 서로가 돕는 두 종이 훨씬 발전한다, 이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한국에 유학생들이 일본에 가서 일본 대학 가보니까 전부 다 이따 얘기 들으니까, 그러니까 실망하고 사회주의 사상이라든지, 이 사회주의 사상은 뭡니까? 이 그동안 인류 역사는 계급 투쟁의 역사다. 이 소수의 지배자가 다수를 지배해온 역사다. 그러니까 우리는 피압박 민족이잖아요. 피압박 계급이고. 그러니까 그 피압박 민족이자 피압박 계급인 조선민족은 사회주의 사상을 받아들여서 그 일제의 식민통치를 타파하는 것이 사회의 발전이다. 이 사상을 가지고 사회주의를 받아들였고, 그 다음에 아나키스트들도 마찬가지로 아나키스트들은 일제 식민지배의 철저한 타도 청산을 주장하면서 우리 내부끼리는 사회는 서로가 종들끼리 싸우고 민족끼리 싸우고 이런 뭐보다는 서로가 상호 부조하는 두 종이나 민족이나 이 부족들이 발전한다라고 하는 상호부조론을 제기해서 유학생들이 그쪽으로 대폭 쏠렸는데, 지금 이십일 세기 백주 대낮에 이 사회진화론 배우자라고 하는 게요. 후쿠자와 유기치가 뭐라 그랬냐면 <clears throat> 중국 정부가 조선에 원병을 보낼 경우, 그러니까 이 천진조약에 의해서 천진조약의 삼 조가 뭡니까? 한 나라가 파병할 경우 그 청나라와 일본이 체결한 천진조약에 한 나라가 군사를 파견할 경우 다른 나라를 파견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 제목이 조선동학당의 소동에 대하여란, 그래서 중국 정부가 조선에 원병을 보낼 경우에는 일본도 그들과 같은 후에 병력을 파병해 반드시 대등한 지위를 차지해야 한다. 일본이 한국 먹어야 된다라고 노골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인물을 갖다가 우리가 교과서에 선각자로 가르쳐야 되느냐 하는 이야기죠. 그동안 나라 팔아먹은 친일파, 친일매국노 이인직을 선각자로 가르치라 못해가지고 이제는 후쿠자와 유기치를 갖다가 끌어들이는 거예요. 이런 논리면은 나치들도 다 합리화될 수가 있어요. 모든 역사에 한 장면에 등장했던 인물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얼마든지 긍정적으로 서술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게 일본에서 가르치는 일본사 교과서가 아니라 한국사 교과서라는 거죠. 또 하나 보세요. 아까 강문영이라는 사람 누군지도 알지도 못하는데 써놨고, 여기에는 또 송원빈이라는 사람, 이 사람도 아는 사람 이제 백 명 중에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일본 가서 교수를 받다는 거죠. 천팔백팔십일 년에 조사시찰단의 명목으로 일본 가서 교수를 보니까 한 교실에서는 또한 수십 개의 책상을 줄줄이 늘어놓고 영어책을 읽고 읽히고 있었는데, 이른바 사수라는 사람이 수업을 듣고 있는 자에게 지구궤, 지구의로 말하는 거죠. 지구궤를 짚으며 모처의 지명을 물으면 한마디 한마디 가리켜 대답하는데 하나도 잘못된 것이 없었다. 이 말은 뭡니까? 일본은 그때 이미 세계화 돼가지고 국제정세에 밝은데 조선은 우물안 개구리라 일본한테 먹혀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더 가관인 거는 일본의 이와쿠라 사찰단이라고 일본에서 서양의 사, 그 사절단을 보냈는데 거기에 이와쿠라 도모미하고 이토 히로부미를 딱 특별히 이렇게 딱 그려놨어요. 이토 히로부미를 우리가 한국사 교과서에서 사진 나오려면 어떤 사진이 나와야 됩니까? 하얼빈 역도에서 육군 중장 안중근 의사에게 저격당하는 그 사진이 나와야죠. 그러니까 아주 선각자예요. 그 이토 히로부미 사진을 이렇게 일본의 아주 근대화를 앞장선 그런 인물로 설명보서에 이와쿠라 사절단, 서양 각국의 제도와 문물을 시찰하기 위해 파견된 사절단이다. 귀국 후 이들의 보고서는 일본의 근대화 정책에 큰 영향을 끼쳤다. 말하는 의도가 뭡니까? 저는 저도 글을, 책을 수십 권 썼기 때문에 어떤 글을 보면 그 글의 의도를 알아요. 그냥 순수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조선의 조사시찰단은 그 다음에 별 못했다는 거죠. 일본은 이렇게 사절단을 보내가지고 서양 각국에 가가지고 이걸 배워서 일본은 근대화 시켰어요. 조선은 못했고. 결론은 뭡니까? 근대화한 일본이 근대화 못한 조선을 점령하는 것이 사회진화론 관점에서 당연하고 그것이 한국민의 축복이다. 그 식민지 근대화론 곳곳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간도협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그동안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들에서 말하는 게 뭡니까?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다시 말씀드릴 건데, 우리나라 국경이, 고려 국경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한반도 그려놓고 고려 국경은 이렇게 그려놨죠. 여기가 압록강이고 두만강이고. 그 다음에 세종 때 그 김종서와 최윤덕을 파견해가지고 압록강과 두만강까지 영역을 확장했다. 강토를 확장했다. 그래서 오늘날과 같은 국경이 획정되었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북쪽의 간도는 누구네 땅이에요? 교과서에 따르면 우리 땅 아니잖아요. 근데 뒤에 가면은 간도를 일본이 불법적으로 청나라에 팔아먹었다. 이렇게 말해요. 앞뒤가 안 맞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의 강역사는 전부 다 쓰레기통에 집어넣어야 되는 겁니다. 일제 식민사학자들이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조선 후기 실학자들, 그 중에 한백겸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아주 교과서에 여러분들도 아마 중학교 때부터 한백겸 이름 들어왔어요. 한백겸이 동국지리지에서 반도사관을 만들어 놓으니까 무슨 대단한 한백겸을 학자인 것처럼 이 칭송하는 이야기를 갖다가 이 중학교 때부터 배웠는데, 일본 식민사학자들이 보니까 아, 요 한백겸이 쓴 동국지리지, 요게 우리 식민지배 통치에 대단히 유용하네 라고 해가지고 일본인들이 띄운 거죠.
우리나라 역사학계는 아직도 일본인들을 갖다가 아주 위대한 스승으로 섬긴다 그랬죠. 그런데 요번에 한국사 교과서는 그나마 간도에 대해서 더 그전 교과서보다 훨씬 더 모호하게 써놨어요. 뭐라고 써놨냐면 천재교육 그 건데요. 간도협약에 대해서 조선과 청의 국경 지역 중 두만강 건너 지역을 간도라고 부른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간도는 서간도가 있고 동간도가 있는데 이거는 동간도나 북간도를 말하는 거고 서간도는 압록강 북쪽을 말하는 겁니다. 숙종 때인 천칠백십이 년 조선과 청의 경계를 새긴 정계비가 백두산 기슭에 세워졌다. 십구 세기 후반 조선과 청의 국경회담에서 토문강과 두만강 사이의 지역에 대한 간도 귀속 문제가 일어났다. 두 나라는 백두산 정계비에 세워진 토문강의 해석에 서로 다른 입장을 보였고 결론을 내리지 못했다. 결론 내리지 못했어요. 그런데 천구백이 년 대한제국 정부는 이범윤을 시찰사로 파견해 간도 거주민을 관리했고 이듬해 간도관리사로 임명해 간도를 관할하고자 했다. 여기서 결론 내리지 못했는데 한국이 불법적으로 간도를 관리한 것처럼 뉘앙스를 써놓은 거죠. 그 다음에 을사늑약 체결 이후 일본은 간도에 통감부 간도파출소를 설치하고 간도를 점령해 통감부의 관할지역으로 만들고자 했다. 그러나 일본은 천구백구 년 청과 간도협약을 체결해 간도를 청의 영토로 인정하는 대신 만주의 철도부설권과 탄광 채굴권 등을 얻었다. 그나마 이 이전의 교과서에서는 토문강은 두만강이 아니라 송화강 지류라고 써놓은 교과서들이 여러 개 있었어요. 훨씬 더 후퇴했죠. 그러고 나서는 그 다음에 간도협약을 써놨는데 이 간도협약에서 일 조 청과 일본 두 나라 정부는 도문강 괄호하고 두만강이라고 아주 친절하게 써놨어요. 도문강을 청과 한국의 국경으로 하고 강원천지에 있는 정계비를 기점으로 해 서굴주 두만강 지류를 두 나라의 경계로 한다. 제삼 조 청정부는 이전과 같이 도문강 이북의 개간지에 한국 국민이 거주하는 것을 승인한다. 여기 뭡니까? 아주 친절하게 도문강은 송화강 지류, 예, 만주를 가로지르는 이 오도백하가 도문강이라고 이 바로 이 통감부 간도파출소에서 낸 그 책에도 나와 있어요. 지도에도. 그런 건 다 삭제하고 도문강 괄호하고 두만강이라고 친절하게 써놓고 나서 그 다음에 그러니까 당연히 백두산 정계비에 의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두만강이 두만강이면 두만강 북쪽은 중국 땅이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청나라는 자기네 땅인데 왜 돈 주고 사요? 그걸 갖다가. 그렇지 않습니까? 왜 돈 주고 사요? 자기네 땅인데, 자기네 건데. 완전 일본인의 입장, 중국인의 청나라 입장에서 쓴 겁니다. 그 다음에 삼 조를 보면 마치 간도협약 이후에도 두만강 이북의 개간지에 한국 국민이 거주하는 것을 승인한다 해가지고 마치 한국 국민이 자유롭게 개간하고 농사 지을 수 있는 것처럼 써놨죠. 그런데 이 제사 조를 누락했어요. 제사 조를 누락하고 삼 조만 썼어요. 제사 조가 뭐냐면 두만강 이북거주 한국민은 법권에 복종하며 청국지방관의 관할재판에 귀부한다. 재판권이 누구한테 넘어갔어요? 청나라에 넘어갔어요. 근데 마치 이런 얘기는 안 쓰고 딱 이 이북 개간지에 한국 국민이 거주할 수 있는 것처럼 호도해가지고 간도협약을 갖다가 옹호해 놓는 거죠. 지금 이 마치 이 한국학력평가원 이 책만 엄청 그 식민사학인 것처럼 하고 있고 다른 출판사들은 아닌 것처럼 이 주장하고 있는데, 지금 이 내용은 천재교육, 천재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한 건데요. 식민사학이라고 비판받는 이 한국학력평가원에서 쓴 얘기를 해보면 <clears throat> 뭐라고 했냐면, 십구 세기 후반 조선인들의 간도 이주가 늘면서 간도 영유권 문제도 재차 발생하였다. 조선과 청은 여러 차례 회담하였으나 백두산정계비의 해석을 두고 의견이 대립하였다. 천구백삼 년 대한제국은 간도가 우리 영토임을 분명히 하고 현지의 조사단과 관리를 파견하였다. 이범윤을 간도관리하로 임명하였고 간도를 함경도의 행정구역에 포함시켰다. 그러나 천구백구 년 일본이 남만주 철도 부설권과 푸순탄광 채굴권을 얻는 대가로 청과 간도협약을 체결하고 간도를 청의 영토로 넘겼다. 국제법상 절차도 지키지 않고 일본이 강제로 체결한 을사조약에 따른 간도협약 역시 국제법상 불법적이며 부당한 것이다. 오히려 이 대목에서는 이 식민사학이라고 비판하는 한국학력평가원이 훨씬 더 부당, 불법이고 <clears throat> 부당한 거라고 명확하게 써놨잖아요. 제가 다 대동소이하다 그랬죠. 거기다 <clears throat> 이 한국학력평가원 거는 토문강을 갖다가 송화강 지류로 그 간도 지역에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식민사학 프레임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마치 내용 보면은 대동소이하거나 어느 출판사께 낫다라고, 그러니까 한국학력평가원 이 교과서가 전체적으로 문제가 좀 많은데 뭐 어떤 부분은 여기가 더 많고 어떤 부분은 다른 출판사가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 출판사 하나한테 마치 모든 문제가 있는 것처럼 뒤집어 씌워가지고 면죄부를 받아온 것이 그동안 한국 식민사학계가 계속 생존하면서 국민들을 가스라이팅 해온 그 수법이란 걸 이제 알, 알만한 분들은 이제 많이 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따위 관점으로 친일 식민 지배를 옹호하는 관점이 곳곳에 숨어 있는 이러한 교과서는 전체적으로 폐기를 하고, 폐기를 하고 자유발행제로 가야 된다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 온 국민을 위한 대한민국 역사 교과서를 편찬한 필자들의 공통의 생각입니다. 자, 이러한 운동들이 활성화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부터 해야 됩니다. 그 가장 첫 번째 걸음이 바로 이덕일 역사 티비에 구독 신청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 역사를 바로잡는 아주 작지만 큰 걸음이 될 것입니다.